우리 동네 5G 사업은 쓰레기로 몸살을 앓고 있는 버려진 땅에 생명력을 불어넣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버려진 땅에다가 자원봉사자들이 꽃밭을 조성하고 쓰레기 무단 투기를 없애면서 보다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가자는 취지로 사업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당진시 자원봉사센터 직원들과 마스터 가드너 봉사단이 참여했습니다. 이 소식을 듣고 당진 지역 청소년들도 함께했습니다. 한 농업법인은 꽃밭 조성과 설계에 함께 참여했습니다. 올해 시범으로 2개소를 추진합니다. 시민들께서 관심을 가지고 함께 동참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쓰레기로 방치되는 곳을 알고 계시다면 당진시 자원봉사센터로 신청해 주시면 저희들이 나가서 꽃밭으로 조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송악도서관에서 어린이를 위한 샌드아트 공연이 진행됩니다. 9월 7일 송악도서관 평생교육실에서 창작동화 화요일의 두꺼비 공연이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아이들과 함께 모래와 빛으로 만드는 이야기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당진시 비정규직 지원센터에서 노동안전교육을 진행합니다. 작업장 내 노동자의 건강권과 산업안전보건법에 대해 교육하는데요. 관심 있는 시민이라면 당진시 비정규직 지원센터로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진시에서 평생학습 한마당 행사를 개최합니다.
체험과 전시를 비롯해 솜씨 경연대회가 열린다고 하는데요. 나만의 솜씨를 뽐내고 싶은 분들이라면 당진시청 평생학습과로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진시 보건소에서 모유수유의 좋은 점을 널리 알리기 위해 건강한 모유수유와 선발대회를 개최합니다. 참여 대상은 모유수유를 한 4개월에서 12개월 아기라고 하는데요. 모유수유 중인 엄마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당진 시립도서관과 송악도서관에서 어린이 독서 동아리 신규 회원을 모집합니다. 전문 강사와 함께하는 독서 지도와 독서 토론, 독후 활동이 운영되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당진 시립도서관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